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시행했던 고이 모의고사 삼십팔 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글의 소재는 주의 대상의 상대적인 움직임에 의해서 발생되는 착각 혹은 뭐 환상 정도로 봐주시고요. 아, 이거 좀 약간 물리학에 가까운 거라서 짜증나네요. <laughs> 그렇죠? 자, 일단 나중에 자리는 요걸 넣어서 그때 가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you부터 한번 듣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You are in a train, standing at a station, next to another train.
자, 너는 are in train, 기차 속에 있어요. 자, standing 하면서, 그래서 누가 하면서, 너가 하다의 능동의 뜻의 현재 분사, 너가 서 있으면서 정거장에. 자, next to는 옆이죠. 자, next to another train, 다른 기차 옆에. 자, 두 번째 문장 볼게요.
Suddenly, you seem to start moving.
자, 갑자기 문장 전체 수식해놓은 부사고요. 너는 seem to 뭐뭐인 듯하다 뒤에 동사 원형 들어가죠. 너는 start moving. 자, 움직이는 것 같다. 동명사가 ing 썼어요. 목적어로. 그래서 보통은 과거의 뜻을 잘 하죠. 다음.
But then you realize that you aren't actually moving at all.
자, 그러나 그리고 나서 너가 깨달아요. that 접속사. 너가 실제로는 aren't 부정어니까 not at all 구조로 썼어요. 전혀 움직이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요. 나 안 움직이는데 움직이는 것 같네. 어지럽네. 지금. 자, 다음.
It is the second train that is moving in the opposite direction.
자, it is the second train that 썼죠. it that 강조 구조라고 부르는데 뭐 원래 이런 뭐 없죠, 맞죠? 앞에 명사가 나오는데 앞에 나오는 명사에 대한 성질을 설명해주는 사실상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이것은 두 번째 기차인데 해석은 이렇게 해줘요. 이거 바로 그 두 번째 기차예요. 이 기차가 움직이는 중이에요. 반대 방향으로. 자, 그러면 너는 안 움직였어요. 기차가 반대 방향으로 가니까 반대. 자, 그 다음 여기 이 번에 들어가죠. 자, 이 번에 보시면 The illusion of relative movement. 자, 환상인데 착각이라고 해도 돼요. 상대적인 움직임의 착각이, 자, illusion 셀 수 없으니까 삼 인칭 단수. 자, 작용하는데 the other way, 아, to. 다른 방식으로, 뭐 반대 방식으로 해석해도 돼요. 여기서는 다른 방식으로 작용한다. 이거 말고 다른 방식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예시가 이 번 이후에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것도 한번 들어볼게요.
The illusion of relative movement works the other way too.
나 이걸 안 듣고 했네요.
You think the other train has moved, only to discover that it is your own train that is moving.
자, 이제는 자기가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착각하는 방식이에요. 여기서부터는. 그래서 답이 여기 들어갔고요. 자, 너는 생각해요. 자, 다른 기차, 다른 나머지 하나 할 때 보통 the 쓰죠. 다른 기차가 자, has moved, 이동해 왔다고. 현재 완료용법으로 써놓긴 했지만 뭐 이거를 계속으로 잡을지 경험으로 잡을지 완료로 잡을지 결과로 잡을지는 좀 애매해서 그냥 비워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아예 그냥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은 해석을 좀 잘해야 돼요. Only to는 come to랑 똑같아요. 해석이.
우리가 come to는 오다 뜻이 아니고요. come to나 only to는 결국에 to부정사의 결과용법으로 해석해줘요, 보통. 자, 그리고 결국 발견하게 되는데, 그래서 동사원형, that 접속사. 자, 그것이 너의 자신의 기차였는데 또 it that 강조구조로 썼죠. 그래서 that이 앞에 나오는 얘를 설명해줘요. 주격 관계대명사로서. 자, that is moving, 움직이고 있는. 자, 이렇게 쓸 때 우리가 뭐 it that, it to 중간에 어, 보통 형용사나 이런 게 들어갈 때는 가주어 진주어라고 보고요. 뭐 부사가 들어가거나 혹은 명사가 들어갈 때 it that 강조 구조로 어, 해석을 잘 합니다. 근데 뭐, 뭐 그런 건 아니고요. 딱히 여기에 대한 문법이 어, 외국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It can be hard to tell the difference between apparent movement and real movement.
자, 이것은 can be 되는데, 자, 비동사 뒤에 형용사 들어가서 be 들어갔죠. 자, can be hard, 어려워질 수가 있다. to가 가주어, 진주어, it로 잡아주시고요. 자, tell the difference는 우리가 구별하는 게 어려워요. 자, 차이점인데 between A and B 썼죠. A는 분명하게 움직이는 거 하고 real 움직임, 진정한 움직임 사이에, 그러니까 겉보기에 움직이는 거랑 진짜로 움직이는 거 사이의 차이점을 구별하기가 어렵다. 자, 다음.
It's easy if your train starts with a jolt, of course, but not if your train moves very smoothly.
나 여기서 여기서 if가 두 번 들어가서 해석이 좀 꼬일 것 같지만 사실상 생략된 것만 집어넣어 버리면 굉장히 해석이 쉽습니다. 자, 이것은 쉬운데 만약에 너희 기차가 시작한다면은 with jolt, 드긍 드긍 이렇게, 그러니까 물리적인 움직임을 감지했으면 아, 내가 움직이는구나 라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물론. 자, 하지만 자, if not 뒤에는 이것은 어려운데 to tell the difference, 내가 움직이는지 아닌지 차이를 구별하는 것은 어려워요. 너희 기차가. 아, 너희 기차를. 자, 그 다음 if 만약에 너희 기차가 움직인다면 매우 부드럽게, 뭐 지하철 같은 거 타다 보면 우리들이 가끔씩 느낄 때 있죠. 어, 시골에서는 지하철이 없으니까 좀 힘들 수가 있지만. 자, 여튼 오 번.
When your train overtakes a slightly slower train, you can sometimes fool yourself into thinking your train is still, and the other train is moving slowly, backwards.
자, 너가 아, 너희 기차가 overtakes는 따라잡을 때, 자, 우리 기차 가고 있으면은 이 기차 앞에 있는 기차를 이렇게 따라잡는 요 시점이에요. 자, slight slower, 조금 느리게 가는, 너무 차이가 많이 안 나고 거의 비슷하게 조금씩 따라갈 때, 자, 너는 can sometimes, 가끔씩 빈도부사가 일반 동사 fool 앞에 쓰였고요. 자, fool yourself, 너 스스로 속이다라고 했는데 속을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맞죠? 해, 저기 문법으로는 능동으로 썼지만 의미상으로 너는 너 스스로 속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fool이라고 썼다는 거 능동으로 주의하시고요. 자, 그다음에 into thinking 전치사 ing. 자, 생각하는 것으로서 너의 기차는 still에서 still이 무슨 때문에 여전히라는 뜻이 아니고 motionless의 뜻이에요. 움직임이 없는.
자, 너희 기차는 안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the other, 옆에 있는 요 기차죠. 요 기차가 moving, 움직이고 있다고. 천천히 어떻게 뒤로 이렇게. 이게 환상이죠, 맞죠? 그래서 backward도 신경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삼십팔 번 어, 여기에 뭐 그림을 이렇게 첨부는 해놨는데 어, 이것도 나중에 한번 그냥 대충 참, <laughs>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윗글을 영어로 정리는 자, visual illusion인데 자, 시각적 환상 혹은 착각인데 자, relative motion, 상대적인 움직임에 의해서 일어나는 이라고 정리해 봤고요. 자, 이거 필기 내용 나중에 어, 첨부 파일로 올려놓도록 하고 영어로 한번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A visual illusion of relative motion.